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점점 한 해의 끝으로 우리가 치닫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학생들 열심히 잘 쫓아와 주셨습니다. 시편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빨리 이제 진도가 나갈 겁니다. 150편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또 다른 신명기도 공부하고 민수기도 공부하고 레위기도 공부하고 여호수아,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이렇게 공부를 해나가면서 또 중간에 한번 욥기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11절까지 했는데 12절 아이들아 와서 내 말을 들어라. 너희에게 주님 경외함을 가르쳐주마. 생명을 갈망하고 좋은 것 보려고 장수를 바라는 이는 누구인가? 내 혀는 악을, 내 입술은 거짓된 말을 조심하여라. 기가 막히게 좋아요. 이러니까 이게 빨리 나갈 수가 없어요. 혀는 악을, 입술은 거짓된 말을 조심하여라. 우리가 이 입에서 나오는 죄가 너무너무 많죠. 이스라엘에서 교육은 현인들의 역할입니다. 아이들 교육은 부모의 임무죠. 여기서 아이들을 직역하면 아들들인데 지혜교사의 학생들입니다. 현인들은 자기에게 배우는 자들을 자녀들 또는 아들들이라고 합니다. 스승이 제자들을 아이들, 곧 자녀들이라고 부르는 것은 지혜 교육을 통해 그들을 현인의 가문으로 만들어 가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아이들아 와서 내 말을 들어라. 너희에게 주님 경외함을 가르쳐 주마. 우리 성경대학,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학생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다볼, 제가 예비자 교리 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LA에 사는 개신교 성도가 성서의 의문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걸 너무, 너무 명확하게 풀어서 해석해 주는 분이 없는 거죠. 그런데 김혜윤 수녀님, 최승정 신부님, 허균, 그 신부님 균으로 봤는데 신부님 강의를 들으면서 답답한 게 많이 풀렸다고 그래요. 거기다가 또 내 강의를 코로나 때 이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코로나 그 과정을 창세기부터 그대로 따라오셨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막 지혜의 그 샘이 막 솟구친다고 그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한 동문이에요. 동문. 쉽게 말하면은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학생들은 한 동문입니다. 이 강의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 저보다 연배가 훨씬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아이들, 자녀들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쉽지는 않지만 저는 그냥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학생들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공동체적인 가르침이 굉장히 좋습니다. 공동체적인 가르침이 누구 하나 개인 하나 1등을 골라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그 회당 시나곡에 속한 아이들은 다 똑똑하고 다 깨달음 있고 그런 가르침을 해갖고 지금 유대인들이 세계를 휩쓸고 있죠. 생명을 갈망하고 좋은 것을 보려고 장수를 바라는 이는 누구인가? 여기서 시인은 생명, 좋은 것, 장수를 의미합니다. 생명을 갈망하는 것은 인생을 즐겁게 지내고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몇 살부터 저 행복하냐면 65살부터 행복하다고 그래요. 저는 뭐 벌써부터 행복하기 시작했는데 <clears throat> 65살쯤 되면은 포기할 거 포기하고 살아있음에 대해서 아, 이만하면 나 많이 살았지. 나 정말 이제까지 잘 살아냈어. 난 이제 좀 뭐 특별히 더 높이 올라가고 싶은 것도 없고 돈도 뭐 떼돈을 벌고 싶은 마음도 없어. 그저 생명을 누리는 걸로 난 만족할 거야. 그러면 그때부터 굉장히 기쁘다고 그래요. 저는 지금도 기뻐요. 원래 저는 동창 신부들이 신학생 때 하도 삐리리 해갖고 40살까지 살면은 너는 성공한 거라고 그러는데 저는 벌써 40을 지나쳐서 57, 이제 올해 지나가면 58이니까 그런 생명을 누리는 기쁨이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것을 보려고 하는 것은 인생에서 복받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장수를 바라는 것은 이제는 뭐 한 해 한 해 살아가면서 그 감사의 규모가 커지는 거죠. 생명을 갈망하고 좋은 것 보려고 장수를 바라는 이는 누구인가? 내 혀는 악을, 내 입술은 거짓된 말을 조심하여라. 생명을 누리고 좋은 것을 얻고 장수를 누리려고 그러면은 혀는 악을 조심하고 입술은 거짓된 말을 조심하라는 거죠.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찾고 또 추구하여라. 먼저 언어 생활에서 경건한 사람은 말과 거짓말을 피해야 된다는 거죠. 악한 말과 거짓말을 피해야 된다는 거죠. 훌륭한 현이 되기 위해서는 말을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언어 습관을 잘 만들고 말도 정화시켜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사람을 살리는 말씨, 말투 이런 강의를 한동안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언어가 항상 긍정적인 언어, 그 다음에 희망적인 언어, 그 다음에 상대방을 배려하는 언어를 쓸 줄 알면은 인생이 굉장히 편안해요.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이 항상 주위에 있어요. 좋은 사람들이. 그런데 내가 부정적인 말, 거친 말, 또 남 험담하는 말, 남 비난하는 말, 이런 말을 계속하고 있으면은 그때부터는 주위에서 사람이 한둘 떨어져 나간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은 자기가 짓거린데 쓸데없는 말을, 짓거린 쓸데없는 말을 심판날에 해명해야 할 것이다.
내가 한 말에 따라 너는 의롭다고도 선고받기도 하고 내가 한 말에 따라 너는 단죄받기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크리소스토모는 황금입이라고 그러죠. 선을 위해 우리는 혀를 훈련해야 한다고 합니다. 좋은 말을 하도록 우리 혀를 훈련하자. 왜냐하면 악에서 내 혀를 삼가라고 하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악을 말하거나 욕을 하거나 서로를 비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 찬양 노래를 부르고 듣는 사람에게 은총을 주는 것들, 교화를 위한 것들, 이익을 위하는 것들을 말하기 위해 우리에게 혀를 주셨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혀를 통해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이 혀에 맞아 죽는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그러죠. 요즘 유튜브 댓글에 그 혀에 맞아 그 조롱하는 말에 글에 맞아서 자살하는 연예인들도 많고 고통을 겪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글을 쓸 때는 저는 댓글이라는 거는 다르면은 아프리카 김종용 신부님 아프리카 이야기, 잠비아 이야기 달 때 수고했다, 고생했다 그런 글 외에는 일체 정치적인 글이라든지 대사회적인 글을 아예 달지를 않아요. 특별히 우리 다볼사이버 성경대학에 댓글 달아주면서 감사하다, 고맙다, 깨달음을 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글들을 올리는 모습 안에서 우리는 시편의 말을 정말 글을 충실히 정의롭게 실현한다고 볼 수 있죠. 내 혀는 악을, 내 입술은 거짓된 말을 조심하여라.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찾고 또 추구하여라. 그래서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진복 8단에 나오는 거죠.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찾고 또 추구하여라. 예수님은 구약 성서를 완전 관통하고 계시다고 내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예수님은 구약 성서의 1.1획도 없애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완전하게 완성하러 오시고 계약의 종결자로 오신 분인 거죠. 주님은 의인들을 보살펴 주시면 반면 악인들은 멸망시키시죠. 그래서 의인과 악인의 운명이 대조적임을 보여주는 거죠. 주님의 이제 얼굴이, 우리는 이제 이 정도면은 이 34편 정도 공부했으면은 이제 딱, 주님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맞서니 그들에 대한 기억을 세상에서 없애시기 위함이래. 현존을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의 현존을 말하는 거죠.
그들이 울부짖자 주님께서 들으시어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의인들이 울부짖자 곤경에서 구해주신다는 거죠. 주님께서는 마음이 부서진 이들에게 가까이 계시고 마음이 부서진, 마음이 가난한 이들, 넋이 짓밟힌 이들을 구원해 주신다. 의인의 불행이 많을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에서 그를 구하시리라. 의인들도 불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불의에 맞서다 보면은, 그래서 우리 뭐 박정희 정권이나 전두환, 노태우 정권 때 많은 의인들이, 우리 많은 대학생들이 뭐 박종철 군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의인인데 악에 맞서고 불의에 맞서느냐고 불행을 겪었던 거죠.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에서 그를 구하시리라. 그의 뼈들을 모두 지켜주시니, 여기서 뼈가 나오는데 뼈들에 대한 얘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뼈들을 지켜준다는 말은 주님의 특별한 보호를 암시합니다. 뼈는 몸에서 가장 강하고 단단한 부위고 힘의 원천이며 온몸을 연결시켜 주는 거죠. 뼈는 수사학적으로 언어적인 표현으로 인간 자신을 가리키거나 감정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뼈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 인간에게. 뼈를 지켜준다는 것은 의인이 상처 입지 않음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죠. 이 뼈는 누구에게로 향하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향하는 겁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그의 뼈들을 지켜준다는 말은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이라고 합니다. 예언이 우리 주님 안에서 실현되었대. 왜냐하면 그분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군인들이 도착하기 전에 그분은 숨을 거두셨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분의 몸이 벌써 죽었음을 알았고 그래서 그의 다리를 부러뜨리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졌다. 요한복음의 저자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증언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로마 병사들이 왜 예수님의 뼈를 부러뜨리느냐? 십자가 이렇게 매달렸어요. 매달리는데 대개 발목에다가도 못을 박죠. 이렇게 매달리면은 이 몸이 점점 점점 처져요. 몸이 점점 점점 처지면은 이 횡격막을 눌러요. 그러면 숨을 못 쉬면은 사람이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십자가 바로 위에서라도. 그래갖고 발로 밀어, 발목으로 무릎으로 밀어 올려갖고 조금 한번 숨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이렇게 원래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 예, 이렇게 필 수는 없어요. 예, 심줄이 다 끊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갖고 숨을 한 번 쉬고 한 번 쉬고 할 때 이제 로마 병정들이 퇴근을 해야 되잖아요. 저녁에 됐으면. 그럼 어떻게 해요? 망치로 무릎뼈를 부러뜨려요.
무릎뼈를 부러뜨리면 무릎뼈가 으스러지죠. 그러면 이제 축 처져가 더 이상 숨을 못 쉬게 되면 바로 죽음에 이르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벌써 목요일 날 전날 매질을 굉장히 많이 당하세요. 그 매질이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매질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 가죽에다가 그 끝에다 쇠공이나 양뼈 조각을 넣어서 한번 내리치면은 살점을 다 뜯어내요. 살점을 다 뜯어내기 때문에 피를 이미 다 흘린 상태예요. 피를 다 흘린 상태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갖고 오래 버티실 수가 없으셨죠. 그래서 결국은 로마 병사들이 이렇게 보니까 퇴근하려고 보니까 뼈로 부러뜨리려고 그러니까 벌써 숨을 거두셨어요. 그래서 옆구리에 창을 찌르죠. 옆구리에 창을 찌르니까 예수님의 이 부분, 예언이 우리 주님 안에서 실현되었대. 왜냐하면 그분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군인들이 도착하기 전에 그분은 숨을 거두셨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분의 몸이 벌써 죽어 있음을 알았고 그래서 그의 다리를 부러뜨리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졌다. 요한복음의 저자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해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시편 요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인의 불행이 많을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것에서 그를 구하시리라. 그의 뼈들을 모두 지켜주시니 그 가운데 하나도 부러지지 않으리라. 악인은 불행으로 죽고 의인을 미워하는 자들은 죗값을 받으리라. 악인은 불행으로 죽고 의인을 미워하는 자들의 죗값을 받으리라. 주님께서 당신 종들의 목숨을 건져 주시니 그분께 피신하는 이는 아무도 죗값을 받지 않으리라 하면서 의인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은 구원받는다는 그런 희망적인 암시가 이미 몇백 년 전부터 이건 하느님의 영감, inspiration이라고 그러는데 하느님의 영감이 들어가 있지 않는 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앞으로 공부하는 시간이 점점 점점 바빠질 거예요. 원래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가면은 1학년 때 공부하는 속도, 2학년 때 공부하는 속도, 고등학교 3학년 때 공부하는 속도가 빨라지듯이 이 시편을 제가 내년 2월 달경까지 끝낼 생각을 갖고 부지런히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주무시기 전에 잠깐 20분 공부하는 거니까 저는 우리 직원들은 너무너무 바쁠 겁니다. 앞으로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우리 직원들은 나 때문에 맨날 바빠요. 뭐가 바쁜지 몰라도 그래도 우리 시편 너무너무 이 보물 같은 거를 그냥 대충대충 넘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가면서 공부를 계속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